사랑하는 행운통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 소띠 여러분, 반갑습니다. 깊어가는 여름밤, 별처럼 빛나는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행복을 더해줄 운세 이야기, 오늘도 행운통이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에 태어나신 소띠 여러분은 격동의 시대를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오며 삶의 단단한 뿌리를 내리신 분들입니다. 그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림 없이 인내하고 굳건히 나아가며 오늘에 이르신 여러분의 뚝심과 지혜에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정 속에서 때로는 기쁨이, 때로는 시련이 있었겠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빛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의 무게만큼 깊어진 여러분의 눈빛 속에서 저는 앞으로 다가올 희망찬 미래를 봅니다. 늘 여러분 곁에서 밝은 기운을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 가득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행운통 채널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좋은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 소띠 운세 총론 변화 속 안정과 기회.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생 소띠 여러분은 타고난 성실함과 인내심, 그리고 강한 책임감을 겸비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한번 목표를 세우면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뚝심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띠 여러분의 강직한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팔월은 여러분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음력 윤달이 끼어 있어 다소 변동성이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내면을 더욱 단단히 다지는 성장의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는 음력 윤달 유월이며 팔월 이십삼일이 음력 칠월 일일 갑신월 갑자일입니다. 이 시기적 특성을 명리학적 관점에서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신축년생 소띠는 오행상 신은 금이고 축은 토입니다. 토가 금을 생하는 형상으로 이는 여러분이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고 견고하게 성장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들어서는 갑신월의 기운을 주목해야 합니다. 갑은 나무이고 신은 금입니다. 갑목은 신금인 여러분의 일간을 극하는 관계이므로 때때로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에 대한 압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단단한 쇠붙이를 연마하는 과정과 같아서 다소 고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여러분을 더욱 강하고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신금은 신금과 비견이 되어 나의 기운을 강하게 하고 축토는 신금을 생하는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즉, 이번 달은 외부의 새로운 기운에 맞서 자신의 주체성을 잃지 않고 내면의 힘과 인내심으로 헤쳐나가면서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운세, 전반적인 흐름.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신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도전과 성숙의 기운이 교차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음력 윤달 유월이 팔월 이십이일까지 이어지면서 평소보다 예상치 못한 변수나 계획의 지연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섣부른 판단보다는 관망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존에 추진하던 일은 꼼꼼하게 점검하고 새로운 시작은 윤달이 끝나는 팔월 이십삼일 이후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수들은 여러분에게 위기가 아닌 숨겨진 잠재력을 발견하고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윤달은 덧붙여진 달이라는 의미처럼 시간이 늘어나는 만큼 생각하고 준비할 여유를 주기도 합니다. 이 시기를 자신을 되돌아보고 내실을 다지는 기회로 삼으세요. 특히 팔월 이십삼일, 음력 칠월 일일인 갑신월 갑자일부터는 기운이 더욱 명확해지고 활기차게 바뀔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그동안 준비하고 다져왔던 것들을 본격적으로 실행에 옮기기에 좋은 시기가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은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기르고 외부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나 상황을 관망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소통과 배려가 중요하며 재물운과 직업운에서는 안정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관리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재물운 신중한 투자와 안정적인 관리. 팔월의 재물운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달입니다. 갑신월의 갑목은 소띠 여러분에게 재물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신금과의 상극 관계가 재물 유출의 가능성도 암시합니다. 이는 마치 투자 기회가 눈앞에 있지만 동시에 위험 요소도 함께 도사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새로운 투자나 큰 거래에 있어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충분히 검토해야 합니다. 특히 윤달 기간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지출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소비나 충동 구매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팔월 중반 이후부터는 점차 안정세를 찾아갈 것입니다. 꾸준하고 성실한 노력을 통해 얻는 수입은 변함없이 유지될 것이며 부동산이나 장기적인 관점의 투자에서는 긍정적인 신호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현금을 유동적으로 관리하고 갑작스러운 제안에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큰 욕심을 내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한다면 오히려 후반부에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관리와 꾸준한 운동. 건강운은 비교적 무난하지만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누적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이기도 하므로 면역력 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금 기운이 강해지면서 폐나 대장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호흡기 건강에 신경 쓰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권장합니다. 특히 신축년생 소띠 여러분은 평소 묵묵히 일하는 경향이 있어 스트레스를 쌓아두기 쉽습니다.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고 활력을 되찾는 시간을 가지세요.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은 기본이며 꾸준한 운동으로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꾸준한 활동이 효과적입니다. 환절기 감기나 소화 불량 등 잔병 치레에 주의하시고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직업운 학업운 인내와 노력으로 결실을 맺는 시기. 직업운은 인내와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갑목의 기운이 새로운 변화를 암시하지만 동시에 경쟁이나 도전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으나 성급하게 추진하기보다는 충분히 검토하고 동료들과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소띠 여러분의 강점인 꾸준함과 성실함을 발휘한다면 어려움 속에서도 좋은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학업에 있어서도 기초를 다지고 반복 학습을 통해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자기 개발에 힘쓴다면 장기적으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 원하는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소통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전달하되 상대방의 입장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성공을 부르는 열쇠입니다. 인간관계운 이해와 배려로 깊어지는 관계. 인간관계에서는 이해와 배려가 중요한 달입니다. 갑목의 기운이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지만 동시에 갑작스러운 의견 충돌이나 오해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금 기운이 강해지면서 소띠 여러분의 고집이 강해지거나 다소 예민해질 수 있으니 언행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이고 공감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늘리고 진심으로 소통하려 노력한다면 더욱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관계에서 갈등이 있다면 이번 달을 기회 삼아 먼저 손을 내밀어 화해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따뜻한 마음과 배려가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신축년 소띠에게 길운을 가져다주는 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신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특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운띠는 바로 뱀띠, 닭띠 그리고 쥐띠입니다. 뱀띠와 닭띠와 소띠의 삼합관계. 소띠의 축토는 묵묵히 금을 품고 기르는 오행입니다. 뱀띠의 사화는 겉으로는 불이지만 그 안에 경금을 품고 있어 닭띠의 유금과 함께 금국을 이룹니다. 이 세 띠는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뱀띠의 지혜로움과 닭띠의 정확성이 소띠의 꾸준함과 만나 재물, 명예, 사업 등 모든 면에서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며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강점을 더욱 부각시켜줄 것입니다. 쥐띠와 소띠의 육합관계. 쥐띠의 자수와 소띠의 축토토는 육합관계입니다. 축토는 자수를 기반으로 성장하고 자수는 축토의 견고함 위에서 안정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오행상 토는 수를 극하는 관계이지만 육합에서는 서로를 묶어주며 상생하는 관계가 됩니다. 이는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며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어려울 때 서로에게 의지하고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좋은 인연이 됩니다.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협력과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으니 함께 일을 도모하거나 중요한 조언을 구해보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신축년 소띠에게 상극이 되는 띠. 반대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신축년 소띠 여러분이 다소 주의해야 할 상극띠는 양띠입니다. 양띠와 소띠의 충관계, 소띠의 축토토와 양띠의 미토토는 서로 충하는 관계입니다. 이는 토대토의 충돌로 서로의 주장이 강하고 고집이 세서 의견 충돌이 잦을 수 있습니다. 특히 축토는 습토 차가운 땅, 미토는 조토 마른 땅로 기질이 달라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치 서로 다른 방향으로 굳건히 버티는 두 바위처럼 협력보다는 대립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함께하기보다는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신축년 소띠에게 행운의 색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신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색상은 바로 은색, 회색 계열과 흰색, 그리고 노란색, 갈색 계열입니다. 은색, 회색 계열 오행 신축년의 신은 금을 의미합니다. 은색이나 회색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며 소띠 여러분의 본래 기운을 강화하고 안정감을 더해줄 것입니다. 금은 단단함과 결실을 의미하므로 목표 달성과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차분하고 견고한 기운을 얻고 싶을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흰색 오행 흰색 역시 금의 기운을 대표하는 색상입니다. 깨끗하고 순수한 에너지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고 새로운 시작을 돕는 기운을 줍니다. 복잡한 상황 속에서 명확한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노란색, 갈색 계열 오행 신축년의 축은 토를 의미합니다. 노란색이나 갈색은 오행상 토에 해당하며 토는 금을 생하는 관계이므로 여러분의 금 기운을 더욱 단단히 받쳐주고 재물운을 불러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정과 풍요를 상징하는 색상이기도 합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고 싶을 때, 재물을 모으고 싶을 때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옷이나 액세서리, 소품 등으로 활용하여 행운의 기운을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들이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신축년 소띠에게 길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 신축년 소띠 여러분에게 특히 길한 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여 중요한 일들을 계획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팔월 이십삼 일 갑자일. 갑자는 육십 갑자의 첫 시작을 알리는 날이자 음력 칠월 일일로 새로운 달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목과 수의 기운이 강하며 갑목은 재물운을, 자수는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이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에 매우 좋은 기운을 주며 재물운도 함께 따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길하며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추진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새로운 도약을 시도해보세요. 팔월 이십구일 경오일 경오는 금과 화의 기운이 조화로운 날입니다. 경금은 신금인 여러분과 비견 관계이며 오화는 여러분의 인복을 상징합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거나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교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협력과 도움을 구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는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 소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윤달이라는 특별함 속에서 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우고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희망찬 시기입니다. 행운통의 명리학적 분석을 통해 여러분의 운세 흐름을 이해하고 지혜롭게 삶의 방향을 설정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가오는 변화를 기회로 삼고 스스로를 단련하는 소중한 시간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늘 행복과 건강, 그리고 기쁨이 가득하기를 행운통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운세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어 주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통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좋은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